예상컨대 칠월달 한 달 매출이 한 사억에서 오억 사이 왔다 갔다 할 것 같아요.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봐야 될 게 뭐냐면은, 제가 앞서도 이야기한 것처럼 돈 벌고 못 벌고의 차이는 뭐라고 제가 말씀드렸죠? 광고비야, 광고비. 이 양반이 광고비 얼마 쓴지 한번 봐봅시다. 지금 어제 매출이 삼천사백을 찍었단 말이에요. 찍었는데 어제 쓴 광고비가 십이만 육천이백오십 원. 어제 쓴 광고비 얼마? 십이만 육천이백오십 원을 쓰면서 삼천사백만 원을 찍었으니까 비율이 얼마야 이게? 십이만 원 써가지고 삼천사백만 원을 찍었으면 영 점 오 퍼센트인가? 저도 지금 좀 당황해가지고 계산이 안 되니까 여러분들 한번 계산해 보십시오. 실제 데이터를 봐야지만 여러분들이 자극을 받고, 아, 그게 진짜 존재하구나라고 이렇게 인정을 할 수 있으니까 제가 대-, 보여드리는 거고. 근데 이게 팔리는 상품이 몇 개 되지도 않아. 진짜 어, 최근에 이제 한 일주일 전에 추가한 것들을 빼면은 팔리는 상품이 다섯 개 정도밖에 안 돼요. 근데 이렇게 팔아버린 거야. 여러분들 그 한 달 매출이 삼천사백이 아니라 하루 매출이 삼천사백이십팔만 사천오백칠십 원이에요. 그 전에 지금 이게 꼭지점을 찍어서 이 전 데이터가 얼마 안 된 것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, 이때도 하루 매출 칠백, 천백, 팔백, 칠백팔십을 찍었었어요. 이 양반이 다섯 개 정도 상품을 팔면서 광고비 쓰는 게 상품 두 가지밖에 안 되고 나머지는 광고비 쓰지도 않아요. 나머지는 광고 캠페인 자체도 없이 팔고 있어요. 그러니까 전체 매출의 영 점 오 퍼센트의 광고 비율이 나오는 거예요. 이게 실제로 가능하다라고 여러분들, 어, 알고 제발 좀, 어, 제가 하는 말 자체가 거짓말처럼 들리겠지만 어떻게 쿠팡에서 광고비 없이 팔아? 그게 말이 돼? 라고 방어 기제가 나올 거예요. 여러분들이 방어 기제를 제가 깨드리고 싶어가지고 실제 데이터를 지금 오픈하는 거예요. 그러면은 여러분은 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거 아니에요. 저, 저거 하나만 저렇게 된 거 아니야? 물론 아, 이분이 성과가 터지긴 터졌어. 이분 한 분만 이런 거냐? 전혀. 다른 분들도 다 광고 캠페인 없이 팔고 있어요. 광고 캠페인 없이 백 개, 이백 개, 적으면 삼십 개, 사십 개를 팔고 있어요.